야, 쩝쩝이하고 뭐 이제 뭐 현송월이 뭐 이제 이 김여정이 뭐 김정은이가 너 냉면 처먹을 때는 뭔 생각했냐?
음. 글쎄. 근데요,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, 그, 김여정이가 갑자기 막, 그, 뭐라 그래, 남북 연락통선?
응, 응,
그 복귀시켰잖아요.
어, 어.
그래서 또 욕하더니 갑자기 또 전쟁을 하지 않겠다는 그 무서워서 그런가, 우크라이나 전쟁 막.
그치.
그래요?
내 얘잖아.
코로나도 그렇고 밥 달라는 거.
내 얘잖아. 어? 야, 핵 못 쏴. 공멸이야, 공멸. 핵은 곧 같이 끝나는 거야. 자, 이거 일단 다대기 비비고. 야, 물어볼게.
음.
그 정은이하고 쩝쩝이하고 냉면 처먹었잖아.
네.
그게 불과 몇 년 안 되잖아, 그치?
근데 왜 쩝쩝이라는 거예요, 근데?
응? 쩝쩝거리니까.
그래요? 호호호.
이러니까. 근데 너 뭐 느꼈냐, 그때 당시에?
네?
냉면 처먹을 때 뭐 느꼈냐?
아, 그때는 그래도 사이가 좋으니까 됐는데, 무슨, 1년 만에 그 새끼들이, 빨갱이 새끼들이.
난 저거 바로 그냥 쇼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. 앞에, 그거 줘봐.
시원하게 알고 있어요? 네.
앞에 쏘고 먹는 거야. 너 입 대고 먹으면 안 돼. 그냥, 나 간염 걸려. 너 뭐 느꼈냐니까 묻잖아. 내가 왜 말을 안 해? 응? 응? 김정은이하고 쩝쩝이하고 뭐 냉면 처먹을 때 너 뭐 느꼈냐?
김정은이 저보다 살을 많이 뺐던데요.
근데 뭐 느꼈냐? 당시에 냉면 먹을 때
그때는 좋았는데요.
나는
무슨 패 바뀌자마자 막 말 바꾸는 거 보니까 와 진짜 빨갱이 진짜 죽어.
그냥 야 저거 쇼하는구나. 저거 분명히 저 개돼지들 보라고 저거. 응, 개돼지들 저거 어? 개돼지 새끼 저거 보고 흥분하겠다 분명히. 응? 그거 보고 진짜인 줄 알고 쇼를 했잖아.
음.
냉면 먹으니까 딱 그 생각난다. 응? 나 그거 세상에. 야, 그 개돼지가 야, 너는 그 진심인 줄 알았냐? 냉면 처먹을 때?
네, 솔직히 진심인 줄 알았어요.
난 저 쇼인 줄 알았는데 저거.
그래요?
저거 할 일도 없고 정권 임기 내에 별로 달리 할 게 없으니까 업적이 없으니까 그거 한 거야.
근데 왜 쇼를 한 거야 갑자기? 네. 음,
딱히 할 게 없으니까.
음, 진짜 맛있다.
응.
저 궁금한데 대빈님, 개고기 먹는 거 홍준표도 반대하고 문재인도 반대하잖아요.
응. 개 키우니까.
음. 윤석열이 제일 좋은 것도 왜냐면 반대는 하는데 너무 먹는 사람 갖고 욕하는 새끼들도 뭐라 그러는 것도.
야, 너 먹어봤지?
예.
너 아까 솔직히 말해 깔고 해서 너 개 키워도 너 개고기 먹을 거지? 그리고 아까 갈매기 쓰라고 비교했을 때, 야, 더 맛있지 않냐?
그게 아니고
소고기 더 맛있지 않냐?
그 애완견이랑 구분 안 하고 좀 더럽게 키우니까 반대하는 거 아니에요? 그게 아니고?
아니,
예.
그냥 그거 있지, 갬성. 야, 그러면 새 키우면 새 통닭 먹으면 안 되겠네?
음.
너 내부터 나 병아리 키울래.
뱀 키우면 잡아먹으면 안 되겠.
어?
뱀 키우면 잡아먹으면 안 되겠.
응. 말도 안 되는 개소리지, 지금. 이제 개고기 먹으면 어때서 그래? 그 의사가 그래, 의사가 배고프면 먹으래. 배고프면 먹으라더라고. 너 만약에, 응? 네 만약에 이거 먹었잖아.
응.
이거 뿌렸잖아. 어? 너 만약에 식초를 여기다 뿌렸잖아, 그쵸? 그럼 초치는 거야, 초치는 거 아니야, 그치요? 좀 대봐, 그 대봐. 그 대보라고. 너 만약에 여기다 널 너 초치잖아. 넌 내 손에 죽었다.
<laughs>
어? 알았어? 여기다 초치면 되겠니? 이거 완전히 맛 존나 희한해져. 초치면은 이거 맛있지? 근데 내가 아까 말했지만 그때는 근데 말했지만 있잖아. 다음에 있잖아. 그 이쁜 누나 집 있어. 이쁜 누나 집. 그 집 가서 먹어. 알았냐? 이쁜 누나 집 가서 먹어. 알았어? 내 말 명심해. 그 이쁜 누나 집 가서 먹자고. 너 그거 알아? 나 아까 전에 있잖아. 그거 내비에 바꿔줬잖아. 그럼 그 사람 또 와. 또 쫓아와. 내가 너, 응? 응? 내가, 응? 너가 다 바꿔줬으니까 확실하게 끝난 거지 있잖아. 그래서 깨작깨작 해버리잖아, 일을. 쫓아온다니까? 와서 가만히 있을 것 같아? 개지랄병하지?
근데 문재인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웃긴 게 윤석열도 그렇고 윤석열은 동성애에 대해서 찬성한대요. 근데 페미는 반대하잖아요.
응, 응,
반대하는 게 아니라 좀 그렇잖아요. 근데 문재인은 자기가 저 홍준표 그래 말했잖아요. 동성애 반대하시기로 했는데 갑자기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래놓고 페미 좋아하는 거예요.
응.
맞죠? 말이 안 돼요.
그러니까
저는 근데 신지혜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왜 그 너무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.
미, 미, 미,
여성단체 나쁜 사람 아니에요.
진지야?
좀 좋게 봐요 그나마. 그래 여성.
뭔 소리야?
예?
아니야.
그게 비하 아니에요 남자요?
아니야.
그럼요.
걔가 페미들을 끌어온 당이 아니야.
음. 근데 저는 예.
너 그거 알아? 찌째면 되잖아.
어.
그럼 나머지, 응? 나머지 정당들 있잖아. 뭐, 페미당 이런 것들.
아니요, 정의당만 재명이도 그 뭐지? 남자 차별하지 않겠다 했어요.
그래?
네.
근데,
그러니까 별로 좀 덜 차이 났겠죠.
음,
전라도는
그거, 세월호 얘기하고, 5.18, 5.18 얘기하고, 민정 얘기하고, 일본 얘기하고, 이질할 텐데.
아, 세월호는 욕하는 건 아닌데 그건 욕하는 건 아닌데 일본이 <laughs>
근데 그 꼴을 어떻게 보냐?
일본은 옛날에 싫었는데 지금 중국이 더 싫죠.
음,
음.
몇 점이야, 이거?
이거요? 맛있어요. 9.6점?
8점.
8점? 정말 8점.
다 9점이래. 맛있지?
맛있으니까. 네.
이거 막 각자, 나 봐봐.
네.
각자 시키잖아, 이거?
음.
못 먹어.
커져. 근데 막 고속도로 오토바이 타는 거는 건 해줬으면 좋겠다. 그때 마리아나랑 문신도 합법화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제가 해보고 싶거든. 문신. 노조한테도 막 정의당 막 그런데 진짜 좀 세게 말하.
맛있지?